광고 노린 거 아니에요? 진짜로 인정. 인정할 거 인정해야지. 와우! 진짜 괜찮다. 맛있다. 매콤 꾸덕. 딱 그 맛이야. 매콤 꾸덕. 치즈향 꽉. 야, 잘 만들었다 이거. 이거지, 이 맛이지. 잘 만들었다. 약간 그 퓨전 있잖아요, 퓨전. 뭐 무슨 맛, 뭐 예를 들어서 뭐 너구리인데 무슨 짜파구리로 나오고 뭐 이런 거 다 먹어봤지만 요거 괜찮아. 잘 만들었어요. 세라뽀. 세상의 모든 라면을 뽀글이로 먹는 백일병의 세라뽀. 자, 오늘 신라면 투움바를 먹어봤는데 아, 정말 인정입니다. 너무 맛있어요. 앞으로 자주 먹을 것 같아요.